김미영 팀장으로 사칭해 수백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편취한 것으로 알려진 일 세대 보이스피싱 조직 총책 박모 씨가 십 년 만에 어제 검거됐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박 씨는 사이버수사대에 근무한 적이 있는 전직 경찰관으로 확인됐습니다. 박 씨와 그 일당은 지난 이천십일 년 일월 십사일부터 피해자들에게 신용불량자 대출 가능 문자 메시지를 통해 수백억 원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 당시 천안동 경찰서는 해당 조직원 스물여덟 명을 잡아 구속했지만 박 씨를 비롯한 간부급 인사는 해외로 도피했습니다. 경찰청 인터폴 국제공조과를 중심으로 서울경찰청 인터폴 국제공조팀에서는 소재 첩보를 수집하고 필리핀 코리안 데스크에서 첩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올 이월부터 통장 확보 등 핵심 요직 등을 맡았던 조직원 네 명을 순차적으로 검거했습니다. 대포통장 확인책인 A씨를 붙잡은 경찰은 박 씨에 대한 첩보를 입수한 뒤 이 주간 잠복 끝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검거했습니다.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.